네, 은혜롭고 감동적이고 재밌는 사연들로 꾸며지는 사랑이 뜰한 금요일입니다. 오늘 첫 사연, 은혜로운 사연, 씨 뿌리는 사람들입니다. 재정이 500만 원 정도 모아졌는데 이 돈 북한을 위해 쓰는 거 어떨까?
응? 갑자기 웬 북한? 그런데 북한을 위해서 어떻게 돈을 써?
하나님께서 해외 선교 이 귀한 재정 쓰지 말고 북한을 위해서 특별히 남한 땅에 있는 새터민 청소년 장학금으로 쓰는 거 어떨까 하는 그런 마음을 주셔서.
이 재정은 믿음의 친구들과 함께 해외 선교 가려고 커피값, 교통비 아껴가며 우리가 2년 동안 모은 재정이었습니다. 너무나도 의미가 있는 돈이었습니다. 그런데 누구도 생각지 않았던 한 친구의 요청에 우린 한 사람도 반대하지 않고 오히려 모두들 즐거워하며 흔쾌히 동의하였습니다. 우린 그때부터 우리의 작은 재정이 새터민 청소년들에게 좋은 쉼이 되고 작은 디딤돌이 될 수 있다면 얼마나 행복할까. 하나님도 참 기뻐하시겠지? 라는 마음에 흥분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행복한 마음으로 새터민 청소년을 위한 장학금을 나누는 일을 시작하게 되었고, 씨를 뿌리는 사람들, 영어로는 Seed the Seeds 단체명을 정하고 목표도 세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우리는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합니다. 우리는 새터민 청소년을 사랑하고 응원하고 후원합니다. 우리는 왼손이 하는 일을 오른손이 모르게 하지만 놀고 있는 손을 일하게 합니다. 그날 이후 우리는 각자의 자리에서 홍보물도 만들고요, 웹사이트도 만들고 각 새터민 학교나 단체에 장학금 안내도 보내면서 오늘까지 행복한 동행을 하고 있답니다. 얼마 전에 탈북 청소년들의 북송 소식에 나라가 뜨거웠습니다. 참 안타까웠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또 금방 식어버린 듯합니다. 단순히 어떤 사고나 사건이 있을 때만 북한 선교에 대한 관심이 모아지는 것 같다고 해도 또 시간이 지나면 또 잊혀지는 그 땅을 향한 작은 눈물들이 떨어지고 우리가 그것을 믿고 기도하고 중보할 때에 하나님은 반드시 하나님의 복음으로 그 땅을 치유하실 것이라 믿습니다. 씨를 뿌리는 일이 즐거운 일뿐 아니라 눈물과 고통도 있을 것이고 막히고 쓰러질 때도 있겠지만 누군가가 해야만 한다면 우리가 먼저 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씨를 뿌린 농부는 씨앗이 어떻게 자라가고 있는지 모를 수 있지만 하나님은 반드시 큰 나무로 자라나게 하셔서 많은 열매를 주실 것입니다.
아멘.
아무것도 모르고 오직 하나님이 좋아서 주신 마음대로 이 일에 달려들다 보니 청년들이 더 큰 은혜를 경험하게 됩니다.
저희와 함께 북한을 향한 그리고 열방을 향한 보이진 않아도 작은 씨앗을 준비하고 뿌려보시는 건 어떨까요? 삶을 사랑하며 작은 씨앗 하나를 이곳에 뿌려주시기를 소망하며 씨앗을 뿌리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전합니다.
야, 참 뜻깊은 그런 재정을 모았는데 누구 하나 반대하는 이유 없이 즐거운 마음으로 흔쾌히 동의하는 모습이 이게 바로 성령이 주는 마음이잖아요.
또 하나님께서 한 분의 입을 통해서 비전과 소명을 주셨고요.
네.
네.
네, 맞아요. 사실 북한 땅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 다 하는데 저 북한 38선 너머에 있는 북한 동포도 북한 동포지만 지금 사실 10,000명 단위의 이제
새터민들, 예.
이탈 주민들이 있잖아요. 그분도 우리 주변에 많이 있습니다. 그분들에게 정말 사랑 베푸는 것도 북한 선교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그럼요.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통일을 위한 준비이기도 합니다.
네, 네.
예. 씨 뿌리는 사람들, 은혜로운 사연 고맙습니다.
예, 잘하셨어요.
네. <laughs>
그 놀라운 사랑 할렐루야, 할렐루야. 모든 영광과 모든 찬송을 받으소서. 주 나의 왕, 나의 전부, 삶의 이유 오직 주님만을 찬양하리. 할렐루야.